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도토리묵 무침을 만들 거예요. 물을 끓입니다. 도토리묵 두 팩을 준비해서요. 반으로 자르고 도톰하게 썰어 놓습니다. 아들이랑 둘이 먹으려고 하는 건데요. 둘이서 먹기에는 하나는 너무 적고 두 개는 너무 많아서 다 무쳐놨다가 한 끼 더 먹으려고요. 물이 끓으면 도토리묵을 넣습니다. 오이 한 개를 손질해서 반으로 가른 후 반달 모양으로 썰어 놓습니다. 도토리묵을 그냥 무치면은요, 뻣뻣해서요 맛이 없고요. 이렇게 뜨거운 물에 데치면은 야들야들하니 되게 말랑말랑하니 맛있어져요. 데친 도토리묵은 찬물에 헹궈주는데요. 그냥 찬물보다는 얼음팩을 넣고서는 조금 더 차갑게 해서 하면은 금방 차가워지는 게 좋더라고요. 상추 다섯 장을 채 썰어 놓습니다. 깻잎 열 장도 채 썰어 넣어주세요. 간장 두 스푼, 간장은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. 세 배식초 반 스푼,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. 설탕 두 스푼, 설탕도 기호에 맞게 가감해주세요. 고춧가루 반 스푼, 통깨, 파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완성된 양념장에 도토리묵과 상추와 깻잎을 넣고 잘 버무립니다. 참기름을 넣고 한 번 더 버무리면은 맛있는 도토리묵 무침 완성이에요.
다이어트에 좋은 우뭇가사리를 사오려고 했는데요. 우뭇가사리가 똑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대신 이렇게 도토리묵을 사왔어요. 도토리묵을 사오면은 냉장 보관해야 돼서 냉장 보관하면은 딱딱해지잖아요. 그걸 그냥 무치지 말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살짝 데쳐서 하면은 이렇게 야들야들하니 갓 사온 도토리묵처럼 돼서 정말 맛있게 무쳐져요. 도토리묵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요. 간만에 무쳐 먹으니까 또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부드럽게 무쳐내는 도토리 무침 맛있게 무쳐 드세요.